세계적인 철강 기업으로 명성이 자자했던 일본제철은 일제강점기 시절 한국인들에게 강제로 노역을 시킨 과거가 있습니다. 노역에 대한 임금을 지불하지 않고 돌려보낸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이에 대한 소송은 현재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지난 3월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들이 낸 소송에서 최종 패소했던 일본제철이 다른 피해자들이 낸 추가 소송에서도 배상 책임이 없다는 주장을 반복했습니다. 피해자들의 배상 청구권은 1965년 한일 청구권 협정에 따라 소멸했다며 과거 피해자들이 일했던 옛 일본제철과 현재의 일본제철은 법인격이 다르고 동일성이 인정되지 않아 배상 책임을 이어받지 않는다고 주장했죠. 강제징용에 대한 책임을 결코 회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만 옛 일본제철과 현재의 일본제철이 다르다는 주장이 마냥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세계 3위의 철강 기업이던 일본제철이 정부의 지원을 호소하기까지 하며 몰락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1980년대 철의 도시라 불렸던 기타큐슈시의 철강 제품 출하액은 연간 1조 엔을 자랑할 정도로 잘 나갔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전 세계적인 공급 과잉으로 일본 최대의 철강 기업 일본제철이 실적 악화의 늪에 빠진 것이죠. 지난 2월 일본제철은 이바라키현 가시마시 제철소의 고로 1기를 비롯해 히로시마현 제철소의 고로 3기 등 총 4기 고로의 가동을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일본제철의 일본 내 전체 조강 생산 능력은 약 20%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또한 업계 2위의 JFE홀딩스도 카나가와현 카와사키시에 보유 중인 고로 1기의 중단을 결정했습니다. 2020년 이전부터 일본의 조강 생산량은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었는데요. 경제협력개발기구에 따르면 2019년 일본의 조강 생산 능력은 1억 3천만 톤이지만 실제 생산량은 9,900만 톤에 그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20년 생산량은 8,319만 톤으로 감소했는데요. 향후 생산량도 9천만 톤에 이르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심지어 중국 업체들의 증산도 일본 제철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원자재 가격이 높이 뛰는 바람에 일본 제철은 지난해 3분기 연결 실적에서 4,315억 엔의 사상 최대 규모 적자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일본 제철은 압연 등 가공 라인을 통폐합하고 약 3,000명에 이르는 직원 가운데 일부를 전환 배치하는 방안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일본제철은 2020년 2월에도 히로시마현 구례제철소 고로 2기 폐쇄를 비롯해 조강 생산 능력의 10%를 줄이는 대규모 구조조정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 와중에 스가 내각은 2050년까지 이산화탄소 실질 배출량을 제로로 만들겠다며 2030년 중반 즈음에는 휘발유로만 가동하는 차에 대한 판매를 전면 중지시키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탈탄소 시대를 향해 달려가는 미국, 유럽, 중국을 따라잡고 그보다 앞서가겠다는 의지를 보이며 가속 페달을 밟고 있는 일본 정부입니다.
고로는 석탄을 원료로 하는 코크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대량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합니다. 이런 산업계의 상황을 감안하지 않고 섣부른 결정을 내린 일본 정부의 자동차 철강업계를 중심으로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나왔죠. 도요타 자동차의 도요타 아키오 사장은 원자력 발전 비중이 높고 화력 발전 비중은 낮은 프랑스를 예로 들어 국가적인 에너지 정책의 대변력 없이 이산화탄소 배출제로 달성은 어렵다며 이대로라면 일본에서 자동차를 만들 수 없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화력 발전 비중이 높은 일본은 친환경 자동차만으로는 이산화탄소 배출 절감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며 자동차 시장의 구조를 급격히 전기자동차로 이행하는데 반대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또한 전기자동차 제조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많이 배출된다는 건 알고 휘발유차를 없애겠다고 말하는 거냐라고 날카롭게 지적하며 정부의 2030년대 휘발유차 퇴출 정책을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죠. 덧붙여 일본의 경차는 대부분 휘발유 차량이고 일본 지방의 차들은 대부분 경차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쌓아올린 업적이 허사가 되지 않도록 일본의 장점을 유지해주기 바란다고 도요타 사장은 말했습니다. 일본의 상황과는 대조적으로 한국의 철강업계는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2019년 기아차와 현대차가 선전하면서 자동차 강판 가격이 인상되었습니다. 포스코의 뛰어난 철강재는 현재 벤츠, 도요타, 폭스바겐뿐만 아니라 장성자동차 같은 중국 기업에도 고품질 강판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중국 텐진의 경제기술개발구 동구의 가정용 강판을 가공하는 1, 2공장, 서구의 자동차 강판을 가공하는 1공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매출액은 2억 7,900만 달러로 목표로 했던 매출 2억 3,100만 달러를 초과 달성했습니다. 최근에는 중국 전기차 회사에도 고품질 전기도금 강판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포스코는 중국 텐진 센터를 포함 철강 가공센터를 모두 11곳으로 늘렸습니다. 또 장가항 포항 불수강, 광동 포항, 순덕 포항, 청도 포항 불수강 등 4개 생산법인도 구축해 중국 철강 시장 개척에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철강이 많이 들어가는 가전과 조선 제조업 부분에서도 한국에게 밀리고 있는 일본입니다. 게다가 도쿄올림픽마저 연기 및 축소되는 바람에 건설 수요마저 급격히 줄어들고 따라서 일본 내에서의 철강 소비가 급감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남아도는 철강을 한국의 싼 값으로 떠넘겨 재고를 소진했는데요. 이후 철강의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한국의 철강사들은 그야말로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2021년 1분기 실적은 매출액 15조 9,969억 원, 영업이익은 1조 5,520억 원으로 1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9.9%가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120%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자동차, 선박, 건설 등에 사용되는 철강에 대한 수요가 높은 가운데 포스코가 제품 가격을 인상하면서 이러한 실적을 낸 것인데요.
업계 불황으로 인해 철강 업계와의 후판 가격 협상에서 항상 이겨왔던 조선업계도 지난해 12월부터 연이어 회복세를 보이면서 후판의 가격을 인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등 조선 3사는 지난 4월까지 123억 9천만 달러를 수주했습니다. 철강업계 관계자는 경기가 회복되면서 조선 수주도 많아지고 조선 가격도 올라가고 있다며 올해엔 원자재인 철광석 가격 상승 폭도 크고 고객사인 조선업체들의 상황도 좋아지고 있어 후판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것이라고 설명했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포스코는 세계 최초로 AI 용광로를 만들어냈습니다. 2016년에 여러 분야를 전공한 현장형 AI 전문가들이 뭉쳐 결실을 이뤄낸 것이었는데요. AI의 내부 온도와 송풍량 데이터를 학습시켜 스스로 고로를 제어하게 만들어 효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고체와 액체가 공존하는 복잡한 시설인 고로에 AI를 접목한다니 여간 반발이 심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착수 2년 만에 포항제철소 2고로는 세계 첫 스마트 고로로 변신하였습니다. 기존보다 연간 8만 5천 톤의 용선을 추가로 뿜어내는 등 생산성을 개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국내뿐만 아니라 멕시코, 인도 등 해외 14개 공장 도금 공정에 AI를 도입한 것도 성공적이란 평가입니다. 포스코는 향후 광양 4고로를 5번째 스마트 고로로 바꿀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5월에는 자재 수요를 예측하고 적정 재고를 분석하여 자동 발주하는 시스템을 개발하여 현장 적용에까지 나선 바 있습니다. 한국 철강 기업들이 하도 잘 나가다 보니 2010년대 초반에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포스코가 전기강판 제조 기술에 대한 특허를 침해했다며 일본제철이 일본과 미국에서 소송을 제기한 사건이었는데요. 일본제철은 포스코의 특허 침해로 약 1조 원 이상의 손실을 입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철강업황이 좋지 않은 상황인데 한국의 철강 기업들만 잘 나가는 모습을 보고 배가 아팠던 일본제철이 견제에 나선 것이라는 분석이 팽배했습니다. 일본제철의 이러한 움직임은 한국의 철강 기업이 그만큼 그들에게 위협적으로 성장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다방면에서 성공을 이루어낸 포스코는 월드 스틸 다이내믹스에서 11년 연속 가장 경쟁력 있는 철강업체 37개 중 1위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생산 규모, 수익성, 기술 혁신, 가격 결정력, 원가 절감, 재무 건전성, 원료 확보 등 23개 부문에서 10점 만점에 8.35점을 달성하였죠. 로이힐 철광석 프로젝트 투자를 통한 원료 과점화 위기 대응, 기업 시민 경영 이념 실천을 통한 안전, 환경 부분 성과에 대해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로써 포스코는 글로벌 철강업계를 선도하는 명실상부한 리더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포스코는 이번 평가에 앞서 지난 6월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글로벌 플라츠가 선정한 글로벌 메탈 어워드 철강산업 리더십 부문 최우수 기업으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10월에는 세계철강협회에서 수여하는 제11회 스틸리 어워드 지속가능 분야에서 트리톤 바다숲 프로젝트를 통해 최우수 기업으로 선정되는 등 국내를 넘어 글로벌 철강업계 및 유력 평가기관으로부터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글로벌 신용평가사 무디스도 한국 철강산업 선도적 지위, 다양한 제품 믹스, 원가 경쟁력 등이 포스코의 신용등급을 뒷받침한다며 또 과잉 생산, 수요 부진에 따른 아시아 철강산업의 불확실성과 불안정한 원자재 가격 등의 부정적인 요소를 상쇄할 수 있는 충분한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무디스는 현대제철에 대해서도 정기 검토를 완료하고 높은 신용등급을 부여했습니다. 무디스는 한국 시장에서의 높은 지위, 현대차그룹 내 캡티브 수요 등을 고려해 등급에 반영했다며 이러한 강점은 아시아 철강산업의 어려운 여건 속에서 수익성 악화, 원자재 가격 및 환율 변동 등을 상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는 일본 제철이 부정적으로 하향 조정된 것과 완전히 대조적인 결과입니다. 경제 전체의 기반이 흔들리고 있는 일본과는 달리 우리 한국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위기를 극복해내고 더 나아가 호황기를 맞고 있는데요. 그에 그치지 않고 개발을 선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우수한 제품들이 널리 선전하여 한국이 강대국으로 자리매김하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